늦가을에 피어난 불꽃, 그 위험한 유혹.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미숙입니다. 올해로 58, 인생의 굽이굽이 많은 길을 돌아왔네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제 삶에도 폭풍 같은 순간이 찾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어쩌면 충격적이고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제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솔직한 심정을 여러분께 털어놓으려 합니다. 잊혀진 설렘, 다시 찾아온 빛. 저는 결혼 30년 차 남편 김철수 씨와는 그냥저냥 살고 있었습니다. 자식들도 다 키워 출가시키고 나니 남은 건 텅 빈 집과 서로에게 무관심해진 부부뿐이었죠. 남편은 퇴근하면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만 보거나 거실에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봤습니다. 저에게는 눈길 한 번 주지 않았고 대화는 더더욱 없었죠. 가끔 건네는 제 말에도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아예 듣지 못하는 척했습니다. 잠자리는 오래전에 끊겼고 그 흔한 손 한 번 잡는 일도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가 들면 다들 이렇게 사는가 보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이 늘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남편과 함께 많은 꿈을 꾸고 서로를 뜨겁게 사랑했는데 대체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낯선 타인이 되어버렸을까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천장을 바라보며 제 청춘과 사랑은 어디로 사라졌는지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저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남편 내조하며 살아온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여자 박미숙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창 모임에 나갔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이준호, 잊고 살았던 그의 이름이 제 귀에 다시 들어왔을 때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준호는 학창시절 저를 짝사랑했던 친구였어요. 까맣게 잊고 살았는데 그의 이름을 들으니 옛 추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모임에서 다시 만난 준호는 여전히 순수하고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났지만 어색함도 잠시, 우리는 마치 어제 만난 친구처럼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준호는 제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 그 눈빛에서 저는 잊고 살았던 저라는 존재의 가치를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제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해 주었고 제가 느끼는 외로움을 이해해 주는 듯 했습니다. 남편에게서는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관심과 위로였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준호가 저를 집 앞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헤어지기 아쉬운 마음에 우리는 한참을 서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준호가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제 심장으로 고스란히 전해지는 듯 했습니다. 순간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온몸에 짜릿한 감각이 퍼졌습니다. 수십 년 만에 느껴보는 낯선 설렘이었습니다. 남편과 연애할 때도 이렇게 두근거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죄책감보다는 오래도록 메말랐던 감정들이 폭포수처럼 터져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준호의 따뜻한 눈빛과 손길이 자꾸만 생각났습니다. 그는 저에게 잊었던 감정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 사랑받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제 안에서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 마음속에는 거대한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유부녀이고 준호 역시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감정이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었기에 두려웠지만 멈출 수 없는 거대한 파도와도 같았습니다. 위험한 줄다리기, 다시 피어난 사랑. 그날 이후 준호와 저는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안부 문자 몇 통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고 깊은 속마음을 털어놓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공통점이 많았습니다. 둘 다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느끼는 외로움과 허탈감, 그리고 가족에게서는 채울 수 없는 결핍을 가지고 있었죠. 준호도 저처럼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지만 아내와는 이미 오래전부터 소원해진 관계라고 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자식들에게 최선을 다했지만 마음 깊은 곳에 사랑이 없는 공허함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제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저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그의 모습이 너무나도 안쓰러웠고 동시에 강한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위로해주면서 점점 더 깊은 관계로 빠져들었습니다. 우리는 점심시간에 잠깐 만나 차를 마시거나 퇴근 후 외진 카페에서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 눈을 피해 숨어 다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를 향한 마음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이자 안식처가 되어 주었습니다. 준호는 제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사랑받고 싶어 했는지 알아봐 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어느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었습니다. 준호와 저는 우연히 함께 카페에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문득 침묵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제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숙아, 나는 너를 만난 후로 다시 살아있는 것 같아. 내 인생에 다시 빛이 찾아온 것 같아. 그의 말에 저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제 안의 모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저 역시 그에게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준호는 저를 꼭 안아주었고 저는 그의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의 품은 따뜻하고 안전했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의 심장 소리가 제 귀에 생생하게 들려왔고 그 소리는 저에게 살아있음을 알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점점 더 잦아졌고 우리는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연인 그 이상이었습니다. 오래도록 잊고 살았던 설렘과 열정이 되살아났고 서로의 존재 자체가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교회로 나가 드라이브를 하거나 조용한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준호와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젊은 연인들처럼 장난을 치고 웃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웃음소리는 제 마음을 평화롭게 해주었고 그의 따뜻한 눈빛은 저를 다시 젊게 만드는 마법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잠시, 우리는 현실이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저는 남편이 있었고 준호에게도 아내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가정을 등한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하면 할수록 죄책감과 불안감은 커져만 갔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 관계의 끝은 어디일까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서로를 향한 마음은 점점 더 깊어졌고 우리는 이 관계를 놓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뜨거운 불에 손을 대는 것처럼 위험했지만 그만큼 강렬한 유혹이었습니다. 뜨거운 하룻밤 그리고 파국. 어느 날 준호가 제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미숙아, 우리 딱 하루만이라도 온전히 우리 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 그의 제안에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서로에게 너무 깊이 빠져버린 상태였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에 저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서울 근교의 한적한 펜션을 예약했습니다. 그곳은 마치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요한 곳이었습니다.
펜션에 도착하자마자 준호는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미숙아, 오늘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우리 둘만 생각하자. 그의 말에 저는 마음속에 모든 짐을 내려놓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밤이 되자 우리는 펜션 테라스에 앉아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와인을 마셨습니다. 우리는 지나온 삶의 이야기, 서로에게 느꼈던 감정들, 그리고 앞으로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준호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너를 만난 것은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야. 정말 고마워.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제 눈에서는 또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에 기대어 말했습니다. 나도 그래, 준호 씨. 당신 덕분에 내가 다시 살아있는 것 같아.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준호는 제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 안고 저에게 키스했습니다. 그의 입술은 따뜻했고 그 키스는 제 모든 감각을 깨웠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갈망했습니다. 오래도록 억눌렸던 욕망이 폭발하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침실로 들어갔고 그 밤 우리는 뜨겁게 서로를 탐닉했습니다. 그의 손길은 부드러웠지만 동시에 강렬했습니다. 저는 그의 품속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저 자신을 느꼈습니다. 남편에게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강렬한 쾌락과 충족감이었습니다. 그의 품에 안겨 저는 모든 것을 잊고 오직 그 순간에만 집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탐했고 그 밤은 마치 꿈처럼 지나갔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황홀경을 경험했습니다. 그와의 뜨거운 하룻밤은 제 인생에 지울 수 없는 강렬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로를 마주 보았습니다. 밤새 나눴던 열정의 잔재가 방 안에 가득했습니다. 준호는 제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숙아, 후회하지 않아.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그의 말에 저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 역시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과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우리의 관계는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제 휴대폰에서 준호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미친 사람처럼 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며 내가 어떻게 너를 믿었는데. 그의 눈빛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눈물만 흘릴 뿐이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고 저는 그의 눈에서 증오를 보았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 그리고 제 친정 부모님까지 모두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집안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온갖 욕설을 퍼부었고 시누이는 저를 손가락질하며 창녀 취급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게 실망했다며 등을 돌렸습니다. 세상의 모든 손가락질이 저를 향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파렴치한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준호의 상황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는 이 사실을 알고 준호에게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의 자식들도 준호를 외면했습니다. 우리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매장당했고 가족에게서도 버림받았습니다. 저는 준호에게 미안해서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 잘못인 것만 같았습니다. 찢겨진 관계, 새로운 시작. 남편 김철수 씨는 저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저와 함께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었기에 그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30년 결혼 생활이 허무하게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혼 후 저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저를 받아주지 않았고 친구들도 저를 피했습니다. 저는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한동안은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매일 밤 잠 못 이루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제 잘못으로 인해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고 저 자신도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준호 역시 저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이혼했고 직장에서도 사표를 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사회적으로 완벽하게 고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손가락질해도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어느 날 준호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미숙아, 우리에게 남은 건 서로뿐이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의 눈빛에는 간절함과 동시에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지만 준호만은 저를 이해해주고 안아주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시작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준호는 낮에는 막노동을 하고 저는 작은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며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상상도 못했던 고된 삶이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버텨냈습니다. 세상의 시선은 여전히 따가웠지만 우리는 서로의 사랑으로 버텼습니다. 가끔 사람들은 우리를 이상하게 보거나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시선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 서로에게 오늘 하루 힘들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다시 일어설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혼 후 남편 철수 씨는 저를 상대로 위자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남은 재산마저 빼앗으려 했습니다. 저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재판을 준비했습니다. 긴 법정 싸움이 시작되었고 그 과정에서 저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너무나 지쳐갔습니다. 준호는 그런 저를 묵묵히 옆에서 지켜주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저를 위해 따뜻한 차를 끓여주고 밤에는 제 손을 잡고 잠이 들 때까지 옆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의 존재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재판은 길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남편은 저를 비난하고 제가 얼마나 파렴치한 행동을 했는지 법정에서 낱낱이 밝히려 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저지른 잘못은 인정하지만 저에게도 사람으로서의 최소한의 존엄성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재판은 저의 패소로 끝이 났습니다. 저는 남은 재산마저 빼앗겼고 위자료까지 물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제 옆에는 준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저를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미숙아, 괜찮아. 내가 있잖아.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 그의 말에 저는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인생2막 새로운 행복을 찾아서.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준호의 고향이었던 작은 마을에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도시의 번잡함과는 거리가 먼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밭을 일구고 직접 채소를 심어 먹으며 소박하게 살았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서툴고 힘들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준호는 아침 일찍 일어나 밭을 가꾸고 저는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땀 흘려 일하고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해 질 녘에는 함께 마을 앞산을 산책하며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진심으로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진정한 평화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물론 시골 마을에서도 우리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따가운 시선도 있었고 수군거리는 소리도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랑했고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도 우리의 진심을 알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마을 잔치에도 참여하고 이웃들과 어울려 살면서 점차 마을의 일원이 되어갔습니다. 준호는 저에게 다시 한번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습니다. 비록 정식적인 결혼식은 아니었지만 우리는 조용히 둘만의 언약식을 올렸습니다. 작은 펜션에서 단 둘이 마주보고 서서 서로에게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이 가득했고 제 마음은 그 어떤 결혼식보다도 벅차올랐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반지를 끼워주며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습니다. 이 반지는 우리가 함께 겪어온 시련과 역경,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미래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 손을 잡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은 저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그의 품은 저에게 가장 안전한 안식처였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몰랐던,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깨달은 진정한 사랑의 의미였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깊은 곳에 있는 영혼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준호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연인이자 그리고 영원한 동반자였습니다. 우리가 겪었던 모든 시련과 아픔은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금지된 사랑으로 시작된 관계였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가끔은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 삶은 제가 선택한 것이고 저는 그 선택에 책임을 질 것입니다. 저는 준호와 함께하는 지금의 삶에 만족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솔직하고 서로를 깊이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찾던 진정한 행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를 비난할 수도 있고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제 삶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50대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저에게 다시 찾아온 사랑은 어쩌면 너무나 위험하고 금기시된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사랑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사랑이 옳고 그름을 떠나 여러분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따르실 용기가 있으신가요?